자, 너기출 뭐 안 가져오신 분들은 여기 문제 있으니까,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어, 여러분들 이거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에 요번에 여러분들 그 나왔던 문제인데요. 자, 한번 천천히 한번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 실수 t에서 어, y는 이엑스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 방정식을 어, 에프엑스라고 했대요. 자, 어, 야, 쉽잖아. 자, 이에, 어, 이엑스제곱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를 잡을까? 이가 t, 이티 제곱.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접선 방정식. 자, 여기서 접선 방정식이, 어, 에프엑스가 얼마니? 기울기 이의 t제곱이고, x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의 t제곱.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어, 나타낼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어, 에프엑스가 이런 직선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인데, 야, 갑자기 절대값, y는, 어, 절대값 에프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x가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전체 절대값 함수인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래요. 근데 저기서 양의 실수는 어차피 엘엔엑스니까 맞죠? 정의역이 내가 어, x가 영보다 큰 쪽이니까 그런 얘기인데 나는 저거 보면서 어떤 게 생각났냐면은 이게 생각난 거야. 어? 우리가 한번 해보는 거야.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있는데 얘를 갖다가 우리가 전체 절대값을 쳐요. 이런 형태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엑스가 있으면 이런 전체 절대값 나오면 항상 어떻게 했어? 얘네 교점이 있으면 얘네 교점이 뭐 알파, 베타, 감마가 있으면 여러분들 뭐예요? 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함수는 이런 함수가 된다는 거죠. x축과 관계, x축과 관계에서. 그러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돼? 전체 절대값을 치면 어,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온다라는 얘기야. 삐죽삐죽 올라온다. 어, 그러면 어? 얘네들은 이렇게 뾰족점, 미분이 안 되는 순간이 생기는데 그 미분이 안 되는 순간이 없게끔 내가 만들라는 거 아니야. 이해돼요? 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좀 해석을 하려고 어, 이렇게 했어요. 어, 내가 여기서 지금 여기서 엘엔엑스가 좀 이쁘게 보이잖아요. 엘엔엑스 얘랑 어, 대신에게 자, 요런 관계로 보면 요런 관계로 보면 야, 내가 이 노란색 어, 이, 이 접선이 여러분들 에프엑스라 그랬잖아. 아, 나 이게 보이는 거야. 이 에프엑스를 에프엑스 플러스 케이. 자, 에프엑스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위아래로 왔다 갔다, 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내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함수랑, 그 다음에 요 엘엔에프엑스, 엘엔엑스 함수랑, 어, 지금 요 관계를 우리가 한번 보자라는 얘기지. 요 관계로. 야, 그럼 한번 생각해봐봐.
이 접선을 갖다 내가 왔다 갔다, 어, 위로 왔다 갔다 우리가 움직여요. 자, 그러면은 내가 이 K가 언제까지? 어, 언제가 됐을 때 내가, 어, 요렇게 뾰족점이 안 생긴가, 어, 요 뾰족점이 안 생긴다라는 얘기야. 야, 그럼 무슨 얘기야? 안 만나면 되잖아. 야, 지금 얘, 이 접선이랑 얘랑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오케이? 어, 안 만나면 이런 교점이 안 생기니까 이런 뾰족점도 안 생긴다고. 어, 그러면 내가 K가 쭉 올리면은 당연히 안 생기겠지. 그럼 언제야? 얘를 갖다가 우리가 K라는 게 어떻게 돼? 쭉 내려서 언제까지? 어, 오케이. 얘가, 어, 접할 때까지. 이 접할 때가 바로 K의 최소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돼? 어. 얘가 좀 더 내려오면, 좀 더 내려오면 어떻게 돼? 교점이 이런 식으로 생겨서 이런 뾰족점이 생긴다라는 거야. 어. 자, 그래서 나는 이건 이제 다 됐어요. 뭐냐? 자, 접할 때가, 어, 이 접할 때가 K가 최소가 될 때야. 어, K가 최소가 될 때. 자, 이렇게 우리가, 어, 해석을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자, 지금까지, 어, 어, 그때 K의 최소값을 내가 지티라고 하자. 여기까지 해석한 거예요. 이때 최소값을 내가, 어, 지티라고 하자. 어. 어. 자, 그럼 빨리 이거 지티를 한번 구해보자. 야, 우리 접하는 거 나왔잖아? 야, 접하는 거 나오면 어떻게 해? 야, 접한다. 그럼 이제 접점이 중요하죠. 얘를 갖다 우리가 P, 어, 엘엔피라고 해보자. 맞죠? 어, P, 엘엔피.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떤 거 쓸까? 우리 접한다 그러면은. 야, 누구랑 누구랑 접하는 거야? y는, 써보자. 자, y는, 어, 에프엑스 플러스 k잖아. 그럼 내가 이의 t제곱, 어, x 마이너스 t 플러스 이의 t제곱 플러스 k. 어, 이거야. 이거, 요 직선이랑 y는 엘엔엑스랑 접한다라는 거야. 음. 그럼 내가 접점을, 나는 접점을 p, 엘엔피라고 이렇게 접점이 중요하잖아. 접하는 상황이 있으면. 야, 그러면 식 두 개 나오지 않니? 어, 어떻게? 야, 얘 미분에서, 얘 미분에서 p 넣으면 얼마야? 여기 순간 변화율, 여기 순간 변화율이 p분의 일이죠? 어, 얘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이 p분의 일이 뭐랑 똑같은 거야? 얘 기울기랑 똑같은 거야. 맞죠? 이렇게. 이해되니? 어. 아니, 여기, 여기 엘엔엑스에서 여기, 여기에서 순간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이 얘, 어, 기울기랑 똑같은 거지. 자, 그 다음에 뭐예요? P, 엘엔피가 어디 위에 있어? 어, 나는 요, 요 직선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다 대입했어요. 그럼 얼마냐? 음, 그럼 어떤 식 나오냐? 엘엔피는, 자, 엘엔피는 이의 t제곱, 자, x에다 뭐 넣어? p. 자, p 마이너스 t, 어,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이의 t제곱 플러스 k. 어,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야, 그럼 얼마야? 야, 여기에서 우리 p가 얼마야? p는 이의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얘가 얼마니? 마이너스 t. 이렇게 계산, 계산되잖아. 마이너스 t. 자, 그 다음에, 어? 이티제곱 곱하기 t. 이티제곱 곱하기 p 얼마야? 일. 일이네. 일. 마이너스 t, 이티. 플러스, 어, 이의 t제곱 플러스 k다. 이런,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얘를 연립하면. 그럼 따라서 이때 k가 뭐가 된다? 이때 k만 남겨놓고 이쪽으로 싹 다 넘기면은 t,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프라, 마이너스 t 있고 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나오는데 이때 k를 우리가 뭐라 그런다? 친, 아까 뭐라 그랬어? 지티라고 한다. 오케이. 친절하게 이 지티가 나온 거예요. 이 지티가 다시 한번 써볼까? t 이의 t제곱 어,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일이라고 자, 지티가 나왔어요. 자, 오케이. 나 여기까지 완벽하게 좀 어, 해석을 해놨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래? 얘 지티를. 자, 보자. 이 지티를 갖다가 어, A서부터 B까지 이제 정적분한 값을 내가 저 M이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야, 그럼 뭐 하라는 걸까? 이 초월함수 그리라는 말 아닐까? 어. 야, 이, 이거 초월함수. 초월함수 이거 미지수 없잖아. 맞지? 이거 초월함수 그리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자. 여기서 물어보는 게 뭐야? 어, 막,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그 다음에 뭐 정적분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거 물어보는 건데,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초월함수 나왔으니까 얘 그리고 시작하자. 알겠지? 자, 그러면은 얘 prime. 자, G prime을 해봤는데, 자, G prime T가, 자, 곱미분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네. prime 치니까. 없어지면서 조금 이쁘게 나오는 것 같으면서도 아니네. 야, 우리 prime 친 다음에 항상 얘가 영 되는 거 하잖아. 영 되는 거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어. 야, 안 나와도 안 나와도 우리는 이, 이런 것들은 계산할 수 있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야, 이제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우리가. 야, 얘가 마이너스 일 되는, 얘가 prime이 영 되는 게 존재할까, 안 존재할까?
존재하겠지. 야, 이거 우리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 T, 어, 얘 T, 이 티 제곱하고 마이너스는 일하고 얘도 교점이잖아. 맞죠? 야, 이 정도 보여야지, 우리가. 야, 우리가 맨날 고, 맨날 연습한 게 뭔데, 얘 어떻게 생겼어? 손가락. 뭐 이상한, 뭐야, 다들 이상한. 아니, X랑, X랑 얘랑 곱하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어. 자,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한 애들 반성해. 알았지? 어. 반성해. 자, 그럼 얘랑, 그 다음 얘 뭐? y는 일이랑, 어. 이거랑 만난 교점이 딱 하나 생기는 거야. 어. 근데 그러면 봐봐. 이 교점은 내가 몰라도, 어, 여기 K 나와 있으니까 뭐라고 할까? 아, P도 썼네. 아이씨. 야, 얘 몰라 쓰지? Q로 쓰자, 그냥. 얘를 Q라고 한번 해보자. 어, Q 값이 무조건 존재하면서, 얘 뭐야? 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이 prime이. 이쪽 Q보다 작으면은 무조건 일이 더 크니까 얘는 prime이 마이너스 나오고 얘는 플러스 나오고 구별이 딱 되는 거야. 이해돼? 어. 아니지? 야, 그럼 봐봐. 얘는 내가 얘 prime이니까, 얘 prime 그래프니까 지티 그래프가 지티 그래프의 개형이 나온다고. 지티 그래프 개형이 나오는 거야. 어디에서? Q에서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지. 야, 근데 이때 Q는 뭐보다? 어. 영보다는 크겠지요. 맞지? 영보다는 크고, 야, 이런 것들을 한번 Q가 어디 있는지 한번 살피는 거 좋아. 아, 살피는 것도 좋아요. 얘들아, 여기 일 넣어볼까? 야, 여기 일 넣어보면은 일은 누가 더 크냐? 여기다, 여기다 일 넣으면 얼마야? 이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뭐 생각해보면 여기 일이면은 여기가 이, 이렇게 있겠네, 맞죠? 그냥 대략 이때 Q는, 어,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이 된다라는, 어, 이렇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지. 됐죠? 어, 이런 겁니다. 아니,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지티도 다 알잖아. 지티도 다 알잖아. 한번 해보는 거야. 야, 얘기 아니까. 어, 지영이 얼마니? 지영을 딱 다, 뭐, 싹 다 집어넣으면 지영 얼마야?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네요. 맞지? 지일도 해볼까? 선생님, 지일은요? 일로 보면 얼마야? 이 없어지고, 어? 얘도 마이너스 이네? 오케이? 어, 이런 거네. 야, 얘네들이, 얘네들이 다 마이너스 이 값이 되는 거야. 오케이? 야, 그럼 니네 상, 우리가 상, 생각을 해보면, X축이 그럼 어디 있어? 야, 그럼 얘는 X축이 어디니? 이 값이 마이너스 이잖아. 맞지? 그럼 X축은 어디 있어? 여기 있을 수 있어, 없어? 없다고. X축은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어, 이런 식으로 X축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지. 오케이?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얘가 영, 마이너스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지. 맞죠? 어, 개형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야, 그럼 기역 맞아 틀려? 맞지? 즉, M이 영보다 작다. 정적분한 게 영보다 작다라는 건 X축 밑에 있는 게 우리가 존재하냐라는 그런 얘기죠. 어, 여러분들 미안해. 얘가 T축인데, 어, 쏘리. 어, T축, 이렇게. 어, 지티 그래프니까, T축. 자, 그럼 내가 기역은, 뭐, 내가 프라임 그래프 그려서 지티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어, 바로 내가 해석이 되는 거죠. 바로 해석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야, 니은 보자. 야, 니은 뭐야? 지씨랑 지 마이너스 C랑. 해보란데, 야, 지씨는 뭐야? 얘들아, 이게 미지수가 없다고. 맞지? 어, 지엑스, 지엑스 그대로 나와 있는 거라고. 어, 써봐. 자, 여러분들 지씨는 C, 이의 C제곱, 마이너스 이씨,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얘가 영이래. 어. 제가 얘가 영일 때, G 마이너스 C는요. 야, G 마이너스 C는 얼마야? 마이너스 C, 이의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C에 플러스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는데. 야, 이거 뭘까? 이거 이씨분의 일이잖아, 맞지? 어, 통분해. 이씨. 통분해. 얘 마이너스 C, 얘 마이너스 일, 얘는 플러스 C 곱하기 이씨, 마이너스 이씨. 뭐야? 야, 이 분자가 여기 딱 있네. 아니, 분자가 여기 딱 있잖아. 이해돼? 오케이? 어. 자, 얘 분자가 영이니까, 어, 얘도 영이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음. 맞네요. 어, 니은 맞네. 야, 들어와. 야, 니은만 보면 눈치채야죠. 뭐예요? 지씨가 영이면은 지 마이너스 C도 영이다? 무슨 말이야? 야, 얘 X축하고, 여기 T, 아니, T축하고 두 개에서 만나잖아. 무슨 관계야? 하나가 C면, 하나는 마이너스 C가 돼야 된다. 라는 그런 얘기네. 이해돼? 어. 얘가 선생님 좀 대충 그려서 그렇지? 어. 뭐, 뭔지 몰라도, 내가 뭐, 요 정도, 뭐, 요 정도로 있다 볼까? 자, 내가, 어, T축하고 만나는 게, 어, 좀 그렇지만, 얘가 C면은, 어, 얘가 마이너스 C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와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러면, 얘들아, 그러면, 디귿번이 여러분들 아주 쉽게 이해가 될 거예요. 디귿번이 뭐니? 여기 지금 정적분이 A서 B, A서부터 B까지 정적분 하는데, 어, 그 M의 값을 최소로 만들래요. 야, 무슨 얘기야? 야, 정적분 할 때 최소로 만들려면 뭐야? 이 마이너스 부분을 전체 정적분하면 될 거 아니야. 어. 그랬을 때 뭐예요? 어, 얘가 알파가 되는 거고요. 알파서부터 베타까지니까 얘가 베타가 되는데, 맞지? 베타가 되는데. 내가 알파 대신에 얘를 마이너스 베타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네. 어, 이런 거네. 어. 내가 알파랑 더하라, 알파 베타랑 더하면 영이 된다라는 얘기야. 맞지? 어. 그럼 내가 뭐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넣어서 우리가, 어, 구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Understand? 어. 야, 그럼 계산하면 되잖아. 야, 일 플러스 G prime 베타가 얼마니? 일 플러스 G prime 베타가. 아까 내가 prime, prime 여기다 해놨죠? 어, 여기 있네. 야, prime 여기다가 내가 베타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얼마야? 얘는 베타, 어, 이 베타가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뭐라 그랬어? 일 플러스 G prime 알파. 얘는 얼마야? 베타 대신에, 어, 알파 대, 얘가, 얘도 알파, 이 알파인데, 마, 알, 알파, 이 알파인데, 얘는 뭐야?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베타, 이에 마이너스 베타 된다라는 거죠. 맞니? 어. 야, 그럼 얘 계산하면 얼마야? 얘 계산하면, 빠, 빠, 마이너스, 어, 이에 이 베타가 된다라는 이런 얘기네요. 맞죠? 이렇게. 야, 그러면은, 저 디귿번 뭐예요? 뭐랑 뭐랑 비교하는 거야? 따라서. 어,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어. 자, 연결해보면, 마이너스 이의 이 베타랑, 누구랑 비교하래? 마이너스 이의 이 제곱이랑 비교하래요. 맞지? 어. 그 다음에 얘가 더 큰지 확인하라네? 야, 이거 뭐 확인하라는 거야? 얘 마이너스고 증가함수니까 이 베타랑 이랑 누가 더 큰다? 어, 이 베타가 더 큰지 비교하라며. 이거, 이거 하라며. 맞지? 어. 야, 그럼 뭐야? 베타는 일보다 크다는 얘긴데. 맞아? 야, 우리 아까 해놨잖아. 아까 지 일일 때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였죠? 그럼 무슨 얘기야? 아까 여기 마이너스 이 되는 게, 어, 여기가 일이었잖아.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증가함수, 여기서는, 어, Q를, Q를 기준해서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요 베타 되는, 요 베타 되는 일보다 당연히 크게 되겠죠. 맞죠? 오케이. 맞네요. 어, 디귿번도 맞다라고 우리가, 어, 해석을 어, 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얘기죠. 음. 오케이? 이해돼? 어. 자, 우리가 이 문제에서도 물론 얘를 전체적으로 종합하면 우리가 생각할 건 많지. 그런데 하나하나 잘라보면 얘들아, 어? 이런 거야. 우리는 연습해야 되는 게 이런 거잖아. 하나하나 잘라서. 어? 이런 절대값 그래프, 절대값 그래프에 우리 그래프. 어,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이제 접선, 우리 접선 나왔을 때 이 접점을 미지수로 해서 문제 푸는 거. 어. 자, 그 다음에 프라임이, 이런 개념. 프라임이 내가 정확하게 우리가 함수값이 몰라도, 어, 그래프로 프라임, 어, 그래프로 내가 풀 수 있다. 맞지? 그래프, 그래프로 우리가 교점으로 충분히, 어, 문제를 표현해서 내가 개형으로, 어, 나타낼 수 있다. 이해돼? 어. 자, 얘네들도 요 정도로만 우리가 단계적으로, 어, 좀 하나하나 좀 생각을 해줘서, 어, 문제를, 어, 해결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거죠.